이번에 자를 커트 스타일은 mullet cut, 울프컷 스타일입니다. 이제 Move to Heaven 드라마 이제훈이 하고 있는 스타일로 사이드에 있는 머리는 굉장히 짧고 nape와 back 쪽에 있는 머리는 상대적으로 길게 만들어서 아래쪽으로 길게 빠져 보이게 만들어주고 아래쪽으로 굴곡진 부분에 모발의 길이로 채워줌으로써 전체적으로 박시한 느낌이 들 수 있습니다. 그런 스타일의 머리를 지금부터 커트하겠습니다. 자, top과 사이드에 만나는 사십오 도 선으로 under와 over 섹션을 나누고 ear back point에서 수직으로 올라가는 선으로 앞과 뒤를 나누겠습니다. 나눈 상태에서 이 사이드에 있는 이 머리 있죠. 이 머리를 아주 짧게 자릅니다. 그런데 여기서 삼 밀리미터 clipper 잭을 끼워 가지고 다 밀면 두상이 굴곡대로 드러나기 때문에 그렇게 자르지는 않겠습니다. 어떤 스타일이던 남자 머리에서는 남성다움이 표현될 수 있도록 직선과 단면이 다 들어가야 됩니다. 두상의 굴곡을 감안해서 모발을 이용해서 완벽한 구조적인 형태, square 형태를 만들겠습니다. 그러면 지금 보여지는 이 섹션 나눴던 거 있죠? 여기 있는 이 사이드 파트만 그렇게 자르면 됩니다. 그리고 최대한 짧게 두피가 거의 드러날 정도로 민다라고 생각하는 수준으로 다 자릅니다. 지금같이 커트해 줍니다. 자, horizontal로 자른 다음 vertical을 이용해서 그대로 커트해 줍니다. 자, 이렇게 구조적인 형태의 square shape을 자르는 이유는 머리가 자라나면서 덜 지저분하게 보이게 만들기 위해서 그렇게 자르는 겁니다. 디자인이에요. 둥글게, 어, 나는 그래 좋다, 나는 두상의 굴곡에 맞춰서 둥글게 자를 거야 하면 삼 밀리미터 잭 끼고 밀어도 상관없습니다. 디자인으로 이해하시면 됩니다. 지금 이 빗의 두께는 사 점 오 밀리미터라고 이야기합니다. 물론 삼 밀리미터보다 조금 더 길지 정확하게 이게 사 점 오 밀리미터다 라고 하진 않습니다. 대략 사 점 오 밀리미터의 두께로 판단하시고 커트해 주시면 됩니다. 아, 지금같이 구조적인 square shape으로 머리를 잘라 놓으면 두상이 굴곡 때문에 위쪽에 있는 모발의 길이는 길어지겠죠. 그러면 컬러가 여기 있는 머리 색깔보다 여기 있는 머리 색깔이 좀 더 짙어 보입니다. 두상이 굴곡으로 인해서. 그래서 이 부분들을 blending을 하든지 thinning을 조절해 주든지, 그거는 디자인이기 때문에 선생님들이 하고 싶은 대로 하셔도 괜찮을 것 같아요.
저는 색깔만 그라데이션이 자연스럽게 될 수 있도록 맞추는 정도만 하겠습니다. 왜냐하면 어차피 위에 있는 머리가 여기까지 덮여질 거기 때문에, 그러면 여기까지 덮여졌던 그 머리는 앞머리 쪽까지 연장되어서 앞머리 길이 눈썹 위쪽으로 올라오는 내리는 스타일의 텍스처가 살아있는 내리는 스타일로 앞머리가 이 정도까지 떨어질 거기 때문에 거기에 맞춰서 위쪽은 다 덮인다는 거죠. 그래서 크게 신경 쓰지 않아도 됩니다. 그리고 보시면 자, 앞과 뒤를 나눈 섹션 있죠. 이 사이드 파트만 자른다고 뒷머리 길이는 그대로 다 유지가 되어 있습니다. 이 부분은 여기 사이드 있는 부분과 자연스럽게 연결시켜야 됩니다. 사이드와 백은 완전히 서로 다른 질감이 나, 만들어집니다. 여기 있는 머리 길이가 다 길기 때문에. 그런다고 얘를 완벽하게 이렇게 disconnection을 시켜 놓으면 너무 따로 떨어진 느낌이 들어서 너무 촌스러운 느낌이 들 수 있어요. 그래서, 그래서 얘네들을 이 짧은 머리와 이 긴 머리를 얘 어떤 단차를 조금은 줄이겠습니다. 그러면 저는 이 버티컬 섹션으로 나눠서 앞쪽으로 최대한 당겨서 이전에 잘랐던 사이드에 있는 머리 길이만큼 자르기에 너무 짧아지기 때문에 그거랑은 상관없이 손으로 잡아서 자를 수 있을 만큼 가지고 와서 어디까지 가져오냐, 두상에서 가장 튀어나온 측두골까지 당겨서 버티컬로 그대로 커트하겠습니다. 두상이 여기서 아래쪽으로 굴려지기 때문에 여기 있는 머리 길이는 길어질 수밖에 없죠. 자, 이렇게 새로운 가이드가 만들어집니다. 여기 있는 머리 다시 한 번 더 정확하게 버티컬로, 다시 버티컬 섹션으로 그대로 섹션을 나눕니다. 다시 이전에 잘랐던, 이제부터 잘랐던 가이드 쪽으로 direction 시켜서 확인하고 one point direction으로 이해하셔도 됩니다. 이때 버티컬은 두상을 따르는 버티컬이 아니고 지면과 완벽한 수직으로 섹션을 나눠주는 게 중요합니다. 가이드 확인하고 그대로 다시 한 번 더. 언제까지 자르냐? 자를 머리가 없을 때까지 잘라주면 됩니다. 음, 더 이상 이제 자를 머리가 없네요. 자, 끝났습니다. 이러면 자, 모질에 따라서 네, 너무 인위적으로 보일 수도 있습니다. 그러면 이런 부분들은 조금 더 디테일하게 작업을 좀 할게요. 자, 구레나루 디자인을 하겠습니다. 얘네들을 한 번에 라인을 만들고 앞에 있는 머리, 여기서는 곡선이 좀 아래쪽으로 갈수록 완벽하게 수직으로 떨어지게. 자, 구레나루 모양을 만들 때 귀 쪽에 있는 머리 모양은 따로 이렇게 모양을 억지로 만들어서 이 폭이 넓어지면 안 됩니다. 그러면 턱이 더 많이 부각되어 보이기 때문에 굉장히 후덕하게 보일 수 있어요. 그래서 여기 있는 머리는 자르지 않고 앞쪽에 있는 머리만 라인을 디자인해 줍니다. ear back point에 있는 머리 여기에서 ear point까지 라인을 먼저 정리를 해주고, ear line에 있는 거는 귀 둘레 방향으로 모발이 돌아나 있기 때문에 그 부분들을 세심하게 관찰하면서 모발을 정리해 줍니다. 이렇게 잘라놓으면 여기 있는 부분이 굉장히 무거워 보이기 때문에 여기 있는 부분들을 beveling 시켜줍니다. 지금같이 잡아서 여기에 살짝 무거운 선을 살짝 색깔을 살짝 빼주는 거예요. 음, 이게 코너, 어, beveling을 살짝 해줌으로써 표면에 있는 머리가 턱이 생긴 게 아니고 턱이 스무스하게 넘어갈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거예요. 자, 안쪽이 굉장히 짧게 잘려진 머리로 여기가 연결이 좀 부자연스러워 보여서 여기 있는 부분을 조금만 더 연결을 좀 시켜야 될 것 같아요. 모질에 따라서 다를 수는 있지만 지금 모발은 굉장히 많이 뻗치기 때문에 여기에 있는 사이드에 짧게 잘려진 머리와 백에 길게 잘려져 있는 이 부분이 서로 따로 떨어진 듯한 느낌이 듭니다. 물론 곱슬기가 있는 모발들은 그게 좀 덜하겠지만, 그러니까 힘이 굉장히 좋은 모발들은 여기 있는 머리와 여기 있는 머리의 중간이 있죠. 이 중간을 꺾어서 얘네들을 연결을 조금 시켜줄게요. 소프트하게 연결되게. 이건 디자인이기 때문에 사실 선생님들께서 너무 이질감이 들지 않게 만들어주면 될 것 같아요. 그리고 ear back point에서 ear point까지 짧게 잘려진 머리 아래쪽은 이제 점점 길어지잖아요. 여기도 짧고 긴 이 경계 있잖아요. 이 경계가 너무 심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부분들도 잡아서 여기서 살짝 연결만 시켜줄게요. 여기 있는 부분 있죠? 여기에서 여기 아래쪽에 있는 머리 다 자르면 안 되기 때문에 여기서 일 센티미터 정도 폭만 연결만 시켜줄게요. 안쪽에 있는 머리만 가지고 와서 시작점은 여기죠? 틀어줍니다. 점점 점점 틀어서 연결만 시켜줍니다. 얘 다 잘리면 안 되기 때문에 이렇게만 연결시켜 줄게요. 이렇게 자르고 반대쪽 또 동일한 방법으로 커트합니다.
자, clipper overcomb으로 이 square 형태를 만들 때 body position이 굉장히 중요합니다. 두상에서 가장 튀어나온 측두골에서 측두골과 가슴 평행위치에 서고 그리고 clipper가 들어가야지, 그렇지 않으면 몸이 앞쪽으로 옮겨진 상태에서 들어가면 얘가 앞쪽 굴려질 수밖에 없어요. 그러면 측두골이 계속 튀어나와 보여서 뭔가가 머리가, 머리가 자라면서 굉장히 퍼져 보이고 뚱뚱하게 보이고 굉장히 금방 지저분하다고 느낄 수 있어요. 그걸 없애기 위해서 이렇게 측두골에서부터 먼저 잘라줍니다. 왜냐하면 이게 형태를 만들어내는 실루엣이잖아요, 정면에서 봤을 때. 자, 이어 back point 수직으로 올라가는 선을 기준으로 사이드로 완벽하게 분리하고 뒤는 완전히 제껴줍니다. 그 다음 cross check의 개념으로 vertical section을 이용해서 머리를 아주 짧게 잘라줍니다. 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그냥 삼 밀리미터 잭 끼우고 밀어도 상관없습니다. 하지만 제가 그렇게 자르지 않는 이유는 두상의 굴곡이 드러나지 않게, 두상의 굴곡과는 곡면과는 상관없이 구조적인 형태의 square shape으로 머리를 잘라줬을 때 훨씬 더 남성다운 느낌이 들기 때문에 그렇게 자르지 않는 겁니다. 자, back 부분 완벽한 vertical section으로 가장 튀어나온 측두골까지 direction 시키는데 아까 너무 많이 direction이 됐기 때문에 오른쪽에 잘랐던 direction 정도를 감안해서 direction을 조절하겠습니다. 계속해서 vertical section을 유지하면서 커트해줍니다. One point direction, 처음 잘랐던 그 지점까지 모든 모발을 다 direction 시켜줍니다. 이때 두상이 굴려져 있기 때문에 이 섹션을 나눈다고 몸을 이동시키면 원래 잘랐던 그 방향까지 direction 시키기가 어려울 수 있습니다. 그래서 body position은 그냥 측면을 완전히 고정시키고 상체만 움직여서 섹션을 나눠주고 몸이 있는 쪽까지 빗질을 충분히 다 해줍니다. 자, 더 이상은 자를 게 없을 것 같습니다. 자, 그러면 당연히 머리 길이는 여기 짧고 뒤로 갈수록 굉장히 길어지는 round shape이 되겠죠.
음. 여기에 텍스처가 살아있으면 여기 있는 머리 길이는 더 이상 자를 필요는 없을 것 같아요. 왜냐면 여기 있는 머리가 다 잘려서 상대적으로 여기 있는 머리 길이가 길어짐으로써 텍스처를 만들어 줄 수 있는 길이를 살려두는 격이 되네요. 그러면 훨씬 더 볼륨감도 만들어 줄 수 있고, 실질적으로는 뒤통수의 볼륨이 살아있어야지 훨씬 더 입체감이 있어 보이는데, 이 스타일은 여기에 볼륨감은 크게 중요하지 않아요. 그 스타일링 되어 있는 거 보면 이 두상이 굴곡져 있는 아래쪽에 있는 모발의 길이로 혹은 볼륨감으로 얘를 구조적, 얘를 공간을 채워주는 거예요. 채워줬을 때 얘가 훨씬 더 박스하게 보일 수 있게 만들어 주는 겁니다. 이렇게 잘라 놓으니까 또 이질감 드는 부분이 있죠. 이 부분들은 자연스럽게 연결되어지도록 한다고 완벽하게 연결되는 건 아닙니다. 왜 말씀드렸듯이 위에 있는 머리가 덮일 거기 때문에. 그런대로 수직으로 올라가서 지금같이 한 번에 가요. 앞쪽 다 없애주고. 자, 이때 이 라인 만들 때 클리퍼를 너무 피부에 강하게 눌렀을 때 아플 수 있습니다. 그래서 조심스럽게 무겁게 만들어진 끝부분을 제거해주는 beveling. 음. Ear point까지 정리해주고, mastoid process 있는 쪽에서 ear back point 쪽에서 ear point까지 다시 정리. 그리고 여기 연결 안 되는 부분 있죠? 이 부분들 다시 어떻게 정리. 근데 여기 있는 머리에서부터 여기까지 다 자를 수 없으니까 얘를 완벽하게 버티컬로 가져옵니다. 가지고 와서 완벽하게 틀어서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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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더 틀어서 여기 있는 부분부터 지금같이 연결해 줍니다. 어, 저도 top과 수평에서 어, top의 수평 사이드의 수직으로 사십오 도를 생각하고 머리를 섹션을 나누다 보니까 지금 이렇게 나눠졌는데, 지금 hem 라인을 보니까 사실 조금 더 아래쪽에 있어요. 그럼 얘네, 얘네들은 사실 이렇게 살짝 더 내려오는 게 더 맞았을 것 같아요. 왜냐면 front side point에 있는 머리 위쪽으로 들어가면 얘가 사이드 머리가 아니고 얘가 앞머리가 되거든요. 이건 제가 조금 실수를 한 것 같아요. 제가 습관적으로 나눴던 그 섹션이 개인화되어 있는 고객의 특성에는 맞지 않는 경우가 생길 수 있다라는 거를 다시 한번 더 말씀드리고 싶습니다. 그래서 저도 조금 더 주의를 하면서 해야 되겠다고 생각이 듭니다. 하지만 이게 크게 뭐 전체 스타일에 크게 영향을 미치는 건 아니에요. 그래서 여기 있는데 부분 색깔이 조금 짙어 보이는 부분 있잖아요. 이 부분들은 thinning으로 색깔을 살짝만 뺄게요. 그리고 여기 제일 위쪽에 있는 머리 있죠? 여기 있는 머리는 항상 강하게 뻗치기 때문에 beveling 시켜줍니다. beveling은 이렇게 반대쪽에 서서 여기 있는 머리를 정리를 합니다. 그러면 강하게 뻗쳐 보이는 부분들이 제거가 되기 때문에 모든 머리가 다 한쪽 방향으로 당겨서 자르고 여기도 한쪽 방향으로 당겨서 잘랐습니다. 그러면 당연히 머리 길이가 이렇게 길어지겠죠? 이렇게 길어지는 여기 있는 부분에 코너를 살짝 정리해 줘야 되는데, 사실 지금 이 머리는 정리할 건 없어요. 왜냐하면 머리 길이가 그렇게 길지 않았고 그 사이드에 있는 머리가 상대적으로 많이 길었기 때문에 많이 잘려져 나가도 여기는 자를 게 없는 거죠. 그래서 여기 있는 머리는 상대적으로 아래쪽에 있는 머리가 조금 더 두껍게 보이게 하기 위해서 여기 있는 머리를 층을 조금 더 줘도 될 것 같은데 굳이 주지 않아도 될 것 같아요. 여기 있는 머리 길이들은 보니까 자를 게 없어요. 그러니까 측면에서 사이드에 있는 머리를 잘랐듯이 여기 있는 머리들도 완벽하게 스퀘어 쉐입으로 머리를 잘라주면 돼요. 스퀘어 쉐입으로 머리를 잘라주면 돼요. 그러면 한번 체크 한번 해볼까요? 이렇게 머리가 잘려지는 거예요. 그냥 아래쪽까지 완벽하게 스퀘어로. 나머지 머리들도 센터 쪽으로 다 가지고 와서 스퀘어 레이어 테크닉으로 커트해 줍니다. 반대쪽도 센터 쪽으로 밀어서 스퀘어 레이어 테크닉으로 커트를 해줍니다. 그럼 당연히 여기 있는 머리 길이가 가장 길겠죠. 이 부분, 여기 있는 머리 길이가 길어짐으로써 굴려진 두상을 채워줘서 더 박시한 느낌이 드는 거죠. 그리고 nape line에 있는 머리들은 끝을 정리만 할게요. 약간은 무게감을 유지할 수 있도록 좌우의 밸런스 한번 체크해보고 어, 좋습니다. 이제 over section에 있는 머리만 남겨놓은 상태에서 크라운에 있는 이 부분의 모류대로 빗질하는 거 제일 중요한 거죠. 모류 방향대로 빗질하는 거. 빗질해서 아래쪽에 잘랐던 모발과 마찬가지 스퀘어로 연결시켜 줄게요.
그 다음에 이제 위쪽에 있는 머리, 자, 크라운에 있는 머리를 가이드로 round shape으로 커트합니다. 어차피 머리를 넘기는 스타일이 아니기 때문에 두상을 따라서 자연스럽게 커트해 줍니다. 센터 라인을 기준으로 좌우의 섹션을 나눠주고 오른쪽과 왼쪽을 분리해서 커트하겠습니다. 이미 센터 쪽에 가이드는 만들어져 있잖아요. 그러면 측면에서 봤을 때 형태는 라운드지만 정면에서 봤을 때 형태는 square로 유지해 줍니다. 왜냐하면 여기 굴려져 있는 이 부분의 길이를 유지해서 채워줘야 되기 때문에 얘 머리 길이를 자릅니다. 반대쪽도 동일하게. 그러면 지금 사이드와 백은 사실 연결이 안 되어 있어요. 여기 잘랐던 머리, 여기 있는 머리는 연결이 아직 안 되어 있어요. 크라운에 있는 머리를 길이를 기준으로 top에 있는 머리를 잘랐기 때문에 사실 사이드에서 떨어진 이 머리는 백과 연결이 아직 되어 있지 않습니다. 그 연결은 사이드와 백에 사십오 도의 body position을 위치시키고 사십오 도 섹션으로 나눠지면, 가슴과 평행한 섹션을 나누면 측면에서 보면 사십오 도 diagonal 섹션이 나눠집니다. 이러면 뒤에 잘랐던 머리 부분과 여기에 연결만 시켜줄 거예요. 그랬을 때 얘가 자연스럽게 연결이 되어 보입니다. 자, 평행한 섹션은 계속 유지하면서 연결시켜줍니다. 앞쪽은 back and up 테크닉으로 back and up. 두상이 굴려져 있기 때문에 여기에서도 stationary가 작용합니다. 그 말은 무거워진다는 거죠. 그 부분의 무게감을 back and up 테크닉으로 제거하는 거죠. 자, 반대쪽도 동일하게 커트해 줍니다. 자, 이렇게 떨어뜨리고 나서 머리를 말려서 보고 여기 있는 라인의 형태와 길이는 다시 디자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 다음에 앞머리. 자, 앞머리는 눈썹이 드러날 수 있는 선으로 자르겠습니다. 이때는 아까 초반에 말씀드렸듯이 측면에 있는 사이드에 있는 머리와 같이 연결되게 디자인을 할 거예요. 그런다고 사이드를 먼저 완전히 연결시켜 놓고 할 필요는 없습니다. 앞머리를 맞춰서 다시 사이드 머리를 잘라줘도 됩니다. 자, body position 중요한 거 놓치지 마시고 여기 있는 머리 길이 확인하고 굵은 빗살을 이용해서 텐션을 최소화시켜서 커트합니다. 눈썹 위쪽으로 떨어지게 자르려면 모발이 점핑되고 물기가 묻어 있기 때문에 너무 타이트하게 자르지 않습니다. 조금 여유 있게 잘라서 모발을 건조시킨 후에 다시 한번 더 체크할 수 있습니다.
자, 지금은 기본적인 형태를 만들어주는 커트를 하고 있는 과정입니다. 모발을 건조시킨 후에 텍스처를 살릴 수 있도록 질감이 들어가겠습니다. 자, 기본적인 커트가 끝난 상태에서 머리를 말려서 다시 한번 더 체크하겠습니다. 먼저 pointing 테크닉으로 끝선을 소프트하게 다 만들겠습니다. 모발이 건조된 상태에서 들어가는 pointing은 depointing 테크닉으로 들어갑니다. 길이는 유지하고 끝머리에 답답한 느낌만 없애기 위해서. 자, 그 다음 뿌리에서부터 모발의 양을 다시 더, 더 줄이겠습니다. 얘는 흐름을 만들어 주기 위해서 slicing 테크닉으로 자, 바이어스 기법이 있습니다. 직물을 서로 교차시켜서 짜는 테크닉을 이용해서 지금같이 사선으로 섹션이 들어가고 질감 처리할 때 반대쪽으로도 여기서도 이렇게 사선으로 들어갑니다. 그럼 사선이 서로 교차되겠죠. 굉장히 자연스러운 텍스처가 만들어지기 좋은 테크닉입니다. 중간중간 비틀어서 가닥가닥들을 뿌리에서부터 잡아서 끝머리까지 와서 끝선을 더 가볍게 만들어줍니다. 돌려서 여기가 뚱뚱하게 보이는 부분들 확인해서 볼륨을 조절해 줍니다. 커트로. 자, 이 상태에서 얼굴의 디자인을 하는 윗머리 다 작업이 끝났으면 이제 백에 있는 머리를 작업을 좀 하겠습니다. 자, Move to Heaven의 이재훈 머리보다는 nape에 있는 모발의 양이 좀 작아요. 그래서 약간 곡선으로 이렇게 이렇게 들어가서 여기가 뒤통수가 더 많이 살아 보이거든요. 근데 사실 이게 뒤통수가 살아 보이는 게 중요하긴 한데 그 스타일은 약간 더 박시한 느낌을 만들어줘야 되기 때문에 여기 있는 머리 길이가 사실 더 있으면 더 좋아요. 근데 없기 때문에 어쩔 수 없죠. 전체적인 스타일의 느낌은 있습니다. 얘네들의 텍스처, 길이를 더 유지하면서 텍스처는 그대로 살려줄게요. nape에 있는 모발은 더 이상 질감이나 양감을 조절하지 않을 거예요. 왜냐면 더 슬림하게 더 붙을 수 있기 때문에. 그래서 middle zone 위쪽에 있는 머리들만 숱을 좀 치겠습니다. 그래서 slicing 테크닉으로 middle zone 자, 이 테크닉은 사실 thinning을 사용해도 괜찮습니다. 뭐 어떤 테크닉이 들어가든 의도하는 디자인에 맞게끔 해주시면 돼요. 저는 그 디자인을 상대적인 볼륨감이 nape가 살 수 있도록 middle 이상에 있는 모발의 양을 줄여서 볼륨을 좀 죽여주기 위해서 지금 같은 slicing 테크닉을 사용할 뿐입니다. 반드시 slicing 테크닉을 사용해야 되는 건 아니죠. 자르고 나서 보니까 지금 사이드에 잘랐던 머리와 여기 back에 넘어가는 이 부분이 상대적으로 굉장히 뭉툭해 보이, 보이고 있어요. 그래서 그 부분들은 thinning을 이용해서 모발의 힘을 조금 빼겠습니다. 그럼 조금 더 자연스럽게 보일 수 있게. 자, 여기서 지나치게 숱을 많이 치면 옛날에 샤기컷 같이 나올 수 있습니다. 그건 주의하셔야 될 것 같아요. 왁스를 이용해서 좀 텍스처를 좀 만들어 줄게요.